저희가 이제 유튜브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이번 달에 구독 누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에 한해서 한 분한테 라이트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떤 거 좀 소개해 주시나요?
네. 오늘 일단 저희 매장에서 자전거 구매하실 때 제일 잘 나가는 용품 좀 한번 추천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몇 가지 정도 되죠?
제 생각에는 한 세네 가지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세네 가지요? 바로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 일단 자전거 사시면 기본적으로 어쨌든 야간 라이딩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라이트가 이제 꼭 필요하거든요. 라이트 같은 경우는 내가 보기 위한 것도 있지만 상대방이 나를 보고 서로 사고가 안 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라이트와 안전등은 필수입니다. 예.
예를 들면 요즘 괜찮은 제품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라이트 퀄리티들이 다 좋아져가지고 예전같이 사실 잘 고장도 없고 좀 저렴하면서도 러닝타임도 길고 밝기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라이트들이 가격대가 되게 비쌌고요. 고장도 되게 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구매율도 높고 이랬는데 지금은 사실 한 4, 5만 원 선에서 충전식으로 한 800루멘에서 한 1000루멘 정도 사시면 오랫동안 라이트를 계속 쓰실 수가 있고,
그러면은 가격대가 얼마에서 얼마까지 좀 살만한가요?
일단 요즘은 한 500루멘대 정도가 한 3만 원 선에서 쓸만한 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근데 나는 조금 더 속도 좀 내겠다, 그리고 야간에 좀 많이 라이딩 비중이 좀 높다 그러면 한 5만 원에서 한 7만 원 정도대 조금 더 밝고 이제 러닝타임이 좀 더 긴 그런 라이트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제품 혹시 있을까요?
요즘에 이제 또 신제품 괜찮은 게 나와서 요즘 제가 이제 한동안 자전거 팔면서 계속 추천드렸던 모델인데요. 이게 가격이 35,000원이에요. 근데 밝기가 생각보다 얘들이 표시해 놓은 것보다 훨씬 밝았어요. 원래 여기 표시해 놓은 게 300루멘이라고 했었는데, 실제 밝기는 제가 충분히 야간 라이딩에서 밝게 이제 시야를 볼 수 있는 한 500루멘에서 600루멘 정도 밝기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제품명이 뭐죠, 이게?
예, 이게 터치바이크라는 회사에, 우리나라 회사인데 내구성도 좋고, 예, C타입 충전이고요.
괜찮나요? C타입인가요?
예.
몇 시간 가나요, 그럼?
러닝타임은 최대 밝기로는 한 1시간 반 정도? 그리고 밝기 조절이 3단계로 돼 있는데 세 번째 밝기로는 한 5시간 정도 가기 때문에 하루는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조금 보급형으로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야간 라이딩에서 좀 속도를 내거나 좀 러닝타임이 긴 걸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 조금 더 좋은 것들이 있어요.
네.
근데 가격이 한 10만 원 선으로 조금 올라갑니다. 그런 제품들이 이제 이런 건데, 이건 이제 사실 저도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제 상향등, 하향등, 거기에 이제 배터리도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러닝타임도 아까 저게 소개해드린 것보다 2배 이상 길고요. 밝기도 이제 요건 1600 루멘짜리라 이게 실측 1600 루멘이에요.
네.
그래서 상당히 밝습니다.
다음 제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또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후미등, 안전등이라고 하죠.
아,
그것도 꼭 필수품입니다.
이거 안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예, 특히 천변 같은데 가로등 없는 데서 이게 없으면 뒷사람이 앞에 사람이 가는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추돌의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것도 터치바이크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에요. 기존 거는 이제 보통 후미등이 이렇게 작게 나왔었거든요. 이런 제품들도 상당히 뭐 시인성도 좋고 제품 자체 퀄리티는 좋은데, 이건 좀 더 길쭉하게 나오면서 멀리서 봤을 때 더 잘 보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상당히 제품이 괜찮아서, 이 제품 광고는 아닙니다. 저희가 <laughs> 예, 괜찮다고 생각되고 요즘 많이 샵에서 나가는 물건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실제로 눈이 아플 정도인데?
예. 그래서 되게 밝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매뉴얼 모드예요. 근데 이쪽을 눌러주시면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이제 스마트 모드, 브레이크 등 센서도 있어서 속도를 줄이면 이제 밝게 빛나고, 그래서 요즘은 기본적으로 안전등들이 이런 기능들은 다 들어가요.
아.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장착도 이제 안장 쪽에 깔끔하게 장착이 돼서, 요즘은 이제 자전거들이 seat post가 이제 동그랗지가 않고 aero seat post가 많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이제 옛날 방식의 seat post고, aero 방식들은 이런 방식이거든요.
네. 좀 두툼하네요.
예, 널쩍하죠.
네, 네네네.
날렵하고. 예, 이런 데 쪽은 장착이 힘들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안장 레일 밑에 레일 쪽에 달을 수 있게 보통 아답터가 다 나옵니다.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관심이 높은 그런 제품들은 있을까요?
예, 예전에는 저희 쪽에서 용품이 판매 비중도 높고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 손님들이 딱 필요한 것만 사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했던 뭐 라이트 안전등에 보호 장비 그 정도, 거기에다가 이제 꼭 필수로 필요한 게 오일 정도, 관리 도구가 좀 필요하겠죠.
이게 뭐죠?
예, 예.
근데 오일도 제가 알기로는 종류가 좀 많아서 어떤 거 사야 될지 잘 모르고 가격대도 좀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예. 오일 같은 경우는 대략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예요. 근데 이제 성능은 대부분 비슷비슷한데, 오일이 크게 이제 일반 오일 같은 경우는 건식하고 습식 오일로 나눠져요. 건식 오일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휘발이 잘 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체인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죠. 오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액체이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경우에 달라붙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관리 잘못하면 시커먼 오일 때와 나중에 이제 체인 만졌을 때 손이 시커매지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건식을 쓰시게 되면 그렇게 열심히 관리를 안 하시더라도 체인이 일정 이상 유지는 됩니다.
오.
대신 단점이 있어요. 자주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자전거 출고할 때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조금씩 자주를 강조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일 치거든요. 탈 때마다.
네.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전거를 안 타고 잠깐 창고에다가 보관을 할 때는 그때도 그 오일을 관리를 해야 되나요?
네. 네네. 예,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냥 방치를 해두시면 기본적으로 체인은 스틸이기 때문에 빗물에 맞잡거나 물이 이제 습기가 있을 때는 한 하루 이틀이면 녹이 슬어요. 뭐 한 달이 됐던 두 달이 됐든 방치할 경우는 꼭 건식 오일이 아닌 그 약간 습식 같은 휘발이 잘 안 되는 오일을 도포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즘은 습식 건식 말고 약간 초 같은 왁스 계열을 많이 써요. 왁스 계열은 액체로 존재하지만 그게 굳으면서 고체로 되거든요. 고체가 되면 먼지가 안 달라붙어요.
그러면 다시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왁스도 계열이 되게 많은데 그냥 액체로 존재하는 게 있어요. 뿌려놓으면 도포가 되면 그때 마르는 것들이 있고, 어떤 왁스 제품들은 실제로 뜨거운 물에 녹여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도포하면 코팅이 되는 거죠. 체인에. 고체가 되기 때문에 먼지가 안 붙어요. 완전 안 붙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일반 오일 종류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관리가 되죠.
추천드리는 제품이 혹시 있을까요?
지금 저희 쪽에서는 왁스 제품이 요 모델 직접 제가 쓰고 있거든요. 요것도 치는 것도 되게 일반 오일처럼 간단하게 이제 도포하셔서 쓰실 수 있고요.
어쨌든 요거 지금 제가 지금 8개월째 쓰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제가 여기 제가 쓰던 거 지금 제 전기 MTB에다 항상 이걸 쓰고요. 전기 MTB 같은 경우는 이제 체인 수명이 일반 자전거보다 훨씬 짧아요. 많게는 거의 2배, 3배 이상 짧거든요. 근데 왁스가 또 좋은 점이 고체 코팅이 되기 때문에 체인 수명이 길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전기 자전거에는 무조건 왁스를 뿌리는 편이에요.
그러면 지금 3개 정도 추천해 주셨는데 뭐 요거는 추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 뭐 괜찮은 아이템이 있다고 하면 뭐 있을까요?
가장 필수품이 요즘은 이제 버프는 요즘 아웃도어에서 누구나 쓰시는 거잖아요.
네.
등산이 됐던 자전거가 됐던 러닝이 됐던 버프는 꼭 필수품이고요. 그게 뭐 햇빛도 가려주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야간에 탈 때 자전거 타다 보면 이제 입을 벌리고 숨을 많이 쉬어야 되는데 벌레가 들어가면 느낌이 되게 안 좋습니다.
네. <laughs>
그때 이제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리고 한 개 더 꼭 필요한 부분은 고글?
네, 하나 더 있다면.
고글이 예전 같은 경우는 가격이 상당히 비쌌어요.
네. 네.
착용감 좋고 에어로 하면서 이쁜 고글들이 엄청 비쌌는데 지금은 이제 중국이 많이 기술도 성장하고 제품을 잘 만들어 가지고 뭐 적게는 뭐 알리 쪽 같은 경우는 뭐 2, 3만 원짜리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쪽 회사에서 출시되는 제품들이 한 6만 원대 저 정도 제품도 상당히 쓸만하다 보니까 많이들 쓰시는 추세예요. 고글을 쓰시면 확실히 눈에 벌레가 들어간다거나 바람 때문에 눈이 건조해지기 쉬운데 그런 부분도 이제 많이 막아줘가지고 상당히 유용한.
아, 진짜 필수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경을 쓰다 보니까 고글 착용을 안 해서 요즘은 이제 헬멧에 이제 고글이 장착된 제품이 있는데 고글 쓰는 편이에요.
이게, 네.
근데 고글을 쓰는 게 이제 디자인적으로 패셔너블 하면서도 기능도 좋기 때문에 꼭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자전거를 구매를 하시고 나서 라이딩을 하다 보면 사실 긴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뭐 내 자전거에 기기 트러블이라든지 가장 흔히 생기는 게 이제 펑크예요. 타이어, 튜브에 펑크가 났을 때 사실 이 도심에서 펑크 날 경우야 뭐 지인을 부른다거나 이제 뭐 퀵 같은 걸 불러서 올 수가 있지만 약간 외곽에 나갔을 때는 그게 없으면 되게 난감합니다. 그럴 경우 대비해서 펑크를 때우거나 튜브를 교체할 수 있는 공구 같은 게 필요합니다.
아, 어떤 거죠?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제품으로 패키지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런 공구통이 있어요. 이런 공구통에다가 펌프, 뭐 튜브, 아니면 펌프 대신에 CO2 펌프라든지 그런 걸 다 이제 집어넣어서 다니죠.
키트 형식이네요, 그럼.
그래서 그런 부분은 처음 초보 때는 사실 멀리 갈 일이 없다 보니까 꼭 필요하지는 않은데 라이딩 하시다 보면 분명히 50km, 100km를 타실 때가 있어요. 그때 친구분이랑 가실 때 뭐 두 분 중에 한 분, 아니면 뭐 그 그룹에서 한두 분 있을 때야 내가 가져갈 필요는 없지만 없을 경우는 내가 꼭 챙겨가야 됩니다.
가격대는 보통 얼마 하나요?
보통 펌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휴대용으로다가 2만 원 선에서 3만 원 선이면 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 펌프가 요즘 또 유행이에요. 그래서 전자 펌프도 적게는 3만 원대에서 비싼 건 한 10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고가로 갈수록 가볍고 작습니다. 휴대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기본적으로 튜브라든지 그런 것도 꼭 가져가셔야 되고요. 지금까지 이제 몇 가지 꼭 필요한 용품들, 저희 샵에서 제일 잘 나가는 용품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좋다고 생각하는 용품들 소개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